저는 고여있기 때문에 에임을 끄고 갑니다. 괜히 껐네.
Hi.
Hi. 갑시다. 아, 고인물이 이 정도는 해줘야지. 아, 뭐야.
Revenge shot.
아, 아깝다. 아, 미친 거였죠? 아, 여러분들 너무 이건 대박이지 않습니까? 내가 일 등일 것 같은데 느낌이? 아깝다. 아, 아깝다. 좋아요. 아, 나 일 등 했으면 좋겠는데? 아, 나이스 헤드라인. 아, 눈에 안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, 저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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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할라 했더만. 아, 누구야, 쟤? 아, 피가 왜 이렇게 많어? 좋아요, 좋아요. 느낌 있어? 아, 헤드라인 지리죠, 오늘? 우와! 아, 권총. 아!
And
너 일로와. 뚝박을 좀 줘. 일 등 했습니다. 바로. 아, 뭐야. 아, 모니터 꺼져 있었네? 아, 이제 커, 켜야지. 아, 뭐야. 나 일 등이네? 아, 일 등이구나. 하하, 히히, 히히, 후후.
나대지 마라.